일로 내려놓고 보여주세요.
떡국을 하기 위한 파,
남편이 혼자 한인마트에 가서 장 봐가지고 왔어요.
와이프가 좋아하는 도라야끼,
우와! 뭐 많이 사왔네.
떡국용 떡,
음,
된장김,
음.
컵라면, 두 종류, 그냥 라면, 와이프가 좋아하는 거, 와이프가 좋아하는 거, 와이프가 좋아하는 단팥빵, 춘천 막국수, 식혜,
와.
우리나라 후추.
<laughs> 그거 떡국에 넣어 먹으려고 사왔어?
그렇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아,
왜?
사발면 하나 빠뜨렸다.
놓고 왔어?
왜 없지?
뭐야?
계산하다가 굴러 떨어졌나봐.
아, 뭐야. 빨리 전화해서 물어봐.
그래야 되겠다.
계산은 한 거 맞아?
응, 했어.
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걷는 흐름이 다 강쪽이야.
음. 어, 밤 들어있어서 맛있다.
음.
안 열었어, 오늘. 원래 오늘이 일요일이라서 시장이 서는 날인데 일월 일일이라 그런지 시장도 문을 안 열었어요. 역시 쉬는 날에 진심인 프랑스 사람들. 계란집만 문을 열었습니다. 아, 과일 가게도 하나 문 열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엄청 줄 서 있어요.
저 뒤에도 뭐 하나 있긴 하다.
잘 먹겠습니다.
쉬어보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너도.
음, 너무 예쁘다.
새해 기념. 어, 요 위엔 딱딱한 거구나.
음. 새해 기념 케이크는 스타벅스의 레드벨벳 케이크로 하기로 했어요.
레드벨벳. 했지만
오늘 쉬는 날이라 문을 연 가게들이 많지 않더라고요.
이걸 먼저 벗겼어야 되는데.
음.
와, 색깔은 진짜 이쁘다.
그치?
오, 오, 접시 선택 오류.
그렇네. 너무 작은 거 갖고 왔네.
음.
기다린 맛이야?
음. 맛있어. 먹어봐. 어때?
응?
맛있지?
응.
응.
퀄리티가?
응.
머핀 되게 부드럽네?
응. 너무 맛있지? 가.
퍽퍽한 머핀 되게 싫어하거든?
응. 맛있지?
하나도 안 퍽퍽하네?
응. 가격이 반만 됐으면 되게 자주 사 먹었을 텐데.
음. Happy New Year.
안녕.
어디서 얻은 친구가 아니야, 왜?
오늘 도착한 택배를 뜯어볼게요. 여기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여기는 다양한 브랜드의 이월 제품들을 싸게 구매할 수 있는 곳이에요. 요 브랜드, 후쥬, 여기에서 제품들을 구매를 했는데요. 한두 달 전에 이 브랜드의 제품들을 여기에서 세일 판매를 했었어요. 이 브랜드를 항상 살 수 있는 게 아니고 이 브랜드 딜이 떴을 때 이 사이트에서 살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오늘은 이 브랜드가 떴어요. 근데 다음 날이 되면 또 다른 브랜드. 다양한 브랜드들을 세일해서 판매해요. 그래서 거기에서 눈여겨보다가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가 뜨면 그때 싸게 구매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저는 우선 이 하얀색 티셔츠를 샀는데요. 과일 프린트가 귀여워가지고 샀어요. 근데 이 후쥬 브랜드가 옷이 좀 몸에 되게 딱 달라붙는 스타일인데다가 마르고 군살이 없는 몸매여야 예쁜 옷들만 있어요. 그래서 사실 저한테는 어울리지 않는 브랜드인데 그래도 티셔츠 같은 경우에는 좀 구애 없이 입을 수 있으니까 대신 몸에 달라붙을까 봐서 사이즈를 하나 큰 걸로 샀어요. 저 원래는 보통 삼십팔 사이즈 입는데 하나 큰 사십 사이즈로 구매했습니다. 이거는 립 제품들인데요. 스틸로라는 립스틱하고 그 다음에 후쥬라는 립스틱 이렇게 두 개 샀거든요. 두 가지를 샀거든요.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중에 하나는 동생 거여가지고 음, 이건 동생 거니까 제 것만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요거는요.
이렇게 생겼어요. 약간 옛날 할머니 서랍에서 나올 것 같은 디자인이에요. 색깔은 이런 색. 제가 이런 색깔을 되게 좋아해요. 진한 자주색, 깊은 자주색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거 하나 샀고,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펜처럼 돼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주색이에요. 근데 이거를 사놓고 지금 배송이 되게 한참 있다 온 거거든요. 그 사이에 프랑스에 코로나가 또 기승이어가지고 요즘 제가 밖에서는 마스크를 또 쓰고 다녀요. 그래서 이걸 언제 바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겨울에 바르려고 산 건데 겨울은 지나서 바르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여름 샌들입니다. 겨울에 여름을 준비하고 여름에 겨울을 준비해야 돈이 적게 든다고 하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 겨울에 여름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생긴 샌들이고 사이즈는 정 사이즈 삼십칠로 샀어요. 되게 심플하게 생겨가지고 여기저기 잘 어울릴 것 같고, 제가 이렇게 비슷하게 생긴 검정색 샌들이 있었는데 이런 샌들은 여름에 한두 철 정도 신고 나면 못 신게 되더라고요. 이 밑에 부분이 다 닳아가지고. 근데 이 밑에가 이렇게 얇으니까 이거를 갈기도 그렇고 바닥을 갈 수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좋아했었던 샌들 밑에 부분이 다 닳은 것들 언젠가 또 갈아서 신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모아놓기는 했는데 모아놓고 아직 수선을 해본 적이 없어서 매년 이렇게 새로 샌들을 사고 있습니다. 혹시 샌들 바닥 창도 바꿀 수 있는지 알고 계시다면 저한테 꼭 알려주세요. 한국에서 혹시 가능하다면 제가 샌들을 한국에 가지고 가서 싹 다 창을 바꿔가지고 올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아시는 분들은 저한테 꼭 알려주세요.
이것도 사진 찍어봐.
알았어. 오늘 점심은 마트에서 사가지고 온 칠리 콘 카르네 먹을 거예요. 이거 예전에 바르셀로나 여행 갔었을 때 비슷하게 생긴 음식 맛있게 먹었었던 기억이 있어서 오늘 마트에 나왔길래 구매했습니다. 전자레인지에 이 분만 돌리면 먹을 수 있대요. 오.
우와, 냄새가 진짜 그 향신료 냄새가 나요. 근데 이게 양이 많지가 않아서 이것만 먹으면 배고플 것 같아서 게맛살도 세 개 정도 같이 먹겠습니다. 세 개? 잘 먹겠습니다. 오, 그래도 여기 안에 이렇게 콩도 들어있고 되게 멕시코 느낌 나는데요? 근데 이게 진짜로는 어느 나라 음식인지 모르겠어요. 저는 스페인에서 먹어봤는데 멕시코 음식처럼 생겼는데 진짜 멕시코 음식인지 어쩐지 모르겠어요. 이런 외국 음식은 제가 실제로 외국에 가가지고 그 본토의 맛을 많이 못 느껴봐서 그런지 그냥 이렇게 마트에서 파는 것만 먹어도 되게 맛있어요. 어색하다는 생각이 안 들고 진짜 본토에서 먹는 것과 비슷한 맛일 것 같은? 근데 이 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마트에서 나온 거 먹으면 아, 이거는 진짜 chili con carne 아니다 막 이렇게 말하지 않을까요? 제 입맛엔 맛있어요. 고추가 들어있는데 그렇게 맵지는 않고, 그리고 고기도 적당히 들어있고, 무엇보다 저는 이 콩을 좋아하는데 이 콩 맛있네요. 콩이 많이 들어있어서 맛있어요. 게맛살이랑은 좀 안 어울려요. <laughs> 이거는 배고플까봐 양이 적어가지고 더 먹는 거라 둘의 조합은 아쉽지만 그냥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 감자가 원래 껍질까지 먹는 감자라 껍데기가 엄청 얇아서 잘 안 까져요. 그게 조금 흠이네요. 열심히 까야지. 아, 여기는 오이가 물렁물렁해서 그런지 이렇게 짜니까 오이가 다 찢어지네요. <laughs> 예쁘지가 않다.
집에 감자 으깨는 게 없어가지고 그냥 요걸로 으깰 건데 다행히 이 감자가 무른 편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해도 잘 부서지거든요. 이제 식빵에다가 넣을 건데요. 프랑스에는 이렇게 빵 가장자리가 없는 식빵을 팔아요. 그래서 이 부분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빵 사가지고 드시면 돼요. 부드러운 부분만 있어서 되게 좋아요. 하나. 우선 하나씩만 만들고 이따가 모자라면 더 만들게요. 제가 요즘 좋아하는 샐러드 드레싱 조합이 있는데요. 트러플 오일을 이용해서 만들 거예요. 만든다기보다는 간단히 뿌릴 거예요.
와.
원래는 하나하나씩만 했다가 여보가 배고플 것 같아서 하나 더 했거든? 먹고 나서 모자라면 더 먹어.
안 모자랄 것 같아.
왜냐면 나도 이거 맨 처음에 하나만 먹어야지 이렇게 생각하다가도 너무 맛있으니까 또 먹고 또 먹게 되더라고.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음! 너무 맛있다. 그치? 음! 엄마가 해준 맛이랑 똑같네.
와. 야, 샐러드 또 웬일이야. 아이고. 음, 샐러드랑 조합이 미쳤어.
그래? 음! 아우, 상큼해. 그리고 알지, 이거 샐러드 여기다 안 넣어 먹더라도 밥 먹을 때 반찬으로 먹어도 맛있는 거.
남았어?
엄청.
계란을 더 삶았구나, 사서.
음. 또 이 큰 손이 엄청나게 많은 <laughs> 샐러드를 하고 말았지. 너무 맛있다. 아, 하나 더 먹고 싶네. 아, 어떡하지?
이거 먹어.
아, 배부른데? 음.